이명수는 어, 그 아크로비스타 지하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었더라고요.
어, 훌륭한데.
그래갖고 보니까 찍었어요.
어, 찍었어요?
네, 아침에 못 찍었는데 저녁에 들어갈 때 어, 경호원을 뚫고 들어가서 찍어, 찍었더라고요.
어,
제가 영상을 봤어요.
어, 말 좀 걸어.
네, 봤는데 이명수가 괴성을 지르면서 어, 김건희한테 뛰어가더라고요.
괴성을 지르면.
디올백 돌려달라. <laughs> 누나! 내 디올백 돌려줘! 그러면서 진짜 막 경호원이 제지하는데 그걸 뚫고 카메라를 들고 가서 찍더라고요.
<laughs> 자기가 산 거니까. 어. 너무 귀엽다.
그래갖고 그 이명, 이명수의 그 특종 영상은 이번 주 일요일 오후 다섯 시
누나!
와.
아, 진짜.
예.
저희 봉지욱의 오프 더
뭐야 도대체.
음.
레코드에서 공개하겠습니다.
그, 아니, 이명수 기자는
<laughs>
이명수 너무 웃겨.
그, 그럴 자격이 있죠.
예.
디올백을 줬으니까.
<laughs>
그 이명수가 지금 디올백도 있고 샤넬 화장품 하면 그게 한 칠백 정도 되고,
네.
자네가 자꾸.
그것도 그 일가의 그 숙자 이모라고 김건희 이모가 오백,
어,
자, 이모.
오백만 원 빌려와서 안 갚았어요. <laughs> 걔는 채권자, 채권자.
채권자.
아우, 정말.
<laughs> 진짜 웃긴다.